추억해야죠.
Cabin crew duty is punishable by aviation security law.
자, 오늘 용어는 싸우지 않게요. 엄마 투덜대는 거 이제 앞으로 계속 찍을게.
To unfasten, lift the metal flap. Also, please fasten.
오자마자 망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1일차고요. 너무 피곤합니다. 왜냐면 5시 반에 일어났거든요. 준비 중이어서 준비 중인 영상 좀 찍고 일단 뭐 조식도 간단하게 커피 정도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을 하고 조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게 나을 것 같네요. 화이팅! 자, 바리바리 바리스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은 짠! 자, OOTD 한번 찍어볼게요. 어둡지만 약간 요런 느낌. 요런 느낌으로 가볼게요. 선크림 필수, 다리는 안 발랐지만 위에는 발랐고 일단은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. 빠빠랑! 원래 브이로그 특 아침에 영상이 많고 이제 저녁에 피곤하면 영상이 없음. 그래서 미리 한번 찍어 놓는 걸로 하고 저는 패키지 여행을 왔어요. 야, 뭐야? 깨작보이야?
나 빨리 들어가서 자고 싶어.
방송을 해야 되는데 뭘 자고 싶어.
아니, 버스에서.
아니, 3시간 이동해.
어? 어, 이제 자야지. 30, 여기 앞에다 기대.
표정 지워줘.
<laughs> 모든 게 자기적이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여기 앉아.
너 걸로 찍어줘? 너 걸로 찍어야 내가 앨범을 만드는데 나중에 다 엄마한테 보내줄 거야?
왔는데 다 가려졌고요. 여기 올 때는 가려야 되나 봅니다.
자, 엄마 선글라스 줘. 모자 벗고. 자, 너희 둘이 찍어, 이제. 나를, 너 테마라도 엄마 찍어. 나중에 다 보게.
아,
야, 야, 기다, 잠깐, 잠깐, 잠깐.
재미없다니까, 근데?
<laughs> 재밌어, 실물을 보면, 그치? 야, 우리 셀카 단체로 하나만 찍자.
향신료 딱히 안 써도 괜찮은데.
아, 피곤해요. 근데 돈이 없잖아.
그냥 구경하는 거지.
돈이 없으면 가고 싶어.
오,
오. 나는 맥주를 리뷰를 해보고 싶어요. 어머, 망고.
오.
맥주 안 먹어. 호텔이요? 응. 그쵸?
한 여인과 또 눈이 맞아요. 그래서 이 아들을 낳은 세 번째 왕생을 대하고 살던 시절에 키우던 푸들 강아지가 있어요. 이 강아지 생일날 강아지 생일
짠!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. OOTD. 가볼게요.
저 자기적인 모습. 너무 멋있다, 폭포.
넌 나를 보면 마치 넌 달콤한.
날씨 요정 김정.
조명해줘?
됐어. 자, 살색의 그 춤춰 뒷모습으로. 짜리 짜리 짠 짠 짠.
Tomorrow might be hair day.
자, 가족들이랑 마약으로 왔고요. 약간의 힘듦이 있었지만 자, 열심히 한번 쇼핑해 보도록 합니다. 생얼이 더 이쁜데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나. 야.
그럴 때는 제가 끼면 안 됩니다. 저는 바로 뒤돌아서 그냥 버스로 가.
됐어.